라는 책이 있어요. 음, 그거 설교 제목으로 너무 탁 와서 그거 설교하려고 책 왔다 갔다 하다가 그 에, 무슨 내용인가 대충 봤더니 자기를 부인하라는 얘기였습니다. 음, 삶 전체를 조건 없이 하나님께 내어드리면 어, 하나님께서 당신의 전부를 어, 그 내어드린 자에게 주실 것이다 라는 그러한 내용이었어요. 음, 그런데 우리는 내어놓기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내려놓기도 쉽지 않습니다. 주도권 잃는 거 좋아합니까? 그래서 모든 것에 주도권을 가지고 싶어하는 게 우리들입니다. 예. 너무 다운됐잖아, 수현 씨. 그지? 아니야, 좋은 날이야. 기쁘고 행복한 날이야. 음. 수현 씨 결혼하면 주도권 누가 잡을 것 같아요? 응. 아, 수현 씨. 아까 일부에도 권사님한테 주도권 누가 잡을 것 같아요? 그랬더니 수현이가 잡는다는 거야. 할렐루야야. 저도 우리 집에서는 쓰레기통 발로 찬 이후에 제가 무릎 꿇고 살고 있기 때문에 결혼하고 얼마 있지 않아서 장모님께서 아프셔서 병원 갔다 왔는데 인천의 성모병원에 갔다 오는 동안 무슨 일, 저는 뭐 아무 생각도 안 나요. 이게 남자들의 잘못이죠. 아무 생각 안 나는 거. 뭔가 있었을 거예요. 근데 남자들은 생각이 안 나요. 그런데 갔다 와서 발로 쓰레기통을 뻥 찬 이후로 누가 무릎 꿇어요? 제가 무릎 꿇고 살고 있어요. 물론 음, 아닐 때도 있지만 그, 그런데 그 주도권을 놓는다는 게 결코 쉽지 않습니다. 특별히 신앙의, 신앙 안에서의 이 주도권이라는 것은 나 자신을 무엇인가를 내가 얻고 내가 이루기 위해서 부단히도 노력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모두 내려놓는다는 게 결코 쉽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신앙은 뭐냐라고 말한다면 성경이 말하는 신앙은 예수님을 삶의 주변에 두는 게 아니라 삶의 중심으로 모셔드리는 것. 그래서 신앙은 뭐냐면 내가 나를 중심에서 움직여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중심에서 나를 움직여 가는 것이 신앙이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라. 자기를 부인하라는 거예요. 자기를 뭐 하라는 거예요? 버리라는 거예요. 자기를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그리고서 너에게 주어진 네 십자가를 종쳤어요. 그만하라네요. 음, 음, 꼬였어. 쫙 나가려다가 음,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내가 주인 삼았던 걸 모두 다 뭐 하라냐면 포기하라. 포기하기 결코 쉽지 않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욕심은 그득그득합니다. 저요, 이래봬도 차 한 대와 일억 원을 약속받은 사람입니다. 아무도 안 믿으시네? 차 한 대, 차 한 대는 누가 사주기로 했냐면 저 옆에 있는 거두리에 거두리교회 목사님이 차 한 대 사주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일억 원은 누가 주기로 했냐면요, 여기 가다 보면 요양병원 있잖아요. 옛날 한방병원. 그 옆에 푸른언덕교회라고 있어요. 그 목사님이 나 일억 주기로 약속했어요. 뭐 하면? 뭐 하면? 복권 당첨되면. 그래서 제가 그래요, 감사해요. 그러면 복권 당첨되려면 뭐 해야 돼요? 복권 사야죠. 복권 살까요? 안 살까요? 안 사죠. 복권 안 삽니다. 그래서 저도 약속할 수 있죠. 뭘요? 나는 더블로 줄 수 있다. 나는 복권을 사요, 안 사요? 안 사요. 그런데요, 이런 것조차도 우리는 우리 안에 뭐가 그득해서, 욕심 그득해서 약속 일학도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안 합니다. 왜? 내게 더 중요하고 내가 더 중요하고 내 삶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허탄 약속도 하지 않습니다.
비록 말뿐이지만 그래도 목사들 사이에 에, 은혜죠. 복권 당첨되면 차 한 대 사줄게. 어느 순간 복권을 하나 샀는데 딱 당첨되면 할렐루야 아닙니까? 그렇지만 사지 않아요. 그래도 그렇게라도 무언가를 말해서 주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는 거는 그래도 요만큼이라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다 복권도 안 사지만 복권을 통해서 당첨돼도 너한테 줄게라는 허튼 약속도 해요, 안 해요? 안 합니다. 내 욕심이 그것을 어떻게 버려요? 잠식시켜버립니다. 그런데요, 복음은 언제나 역설이라고 말합니다. 내가 욕심을 부려서 나를 채우면 내가 좋아지고 나, 내가 살아나고 내가 무엇하는 것처럼 여겨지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오히려 복음은 뭐라 그러냐면 나를 죽여서 너를 살리라는 거예요. 내 것을 내어놓아 너를 살리고 너를 돕고, 그래야 너가 살고 너의 공동체가 살고 너의 가정이 살면 누구도 산다는 거예요? 나도 산다는 거예요. 나를 버리는 거, 우리는 내가 나를 버리면 무엇인가 다 없어지는 것처럼, 상실되어지는 것처럼, 소멸되어지는 것처럼 여겨지지만 복음은 언제나 역설입니다. 잃어버릴 때 얻고, 죽을 때 살고, 낮아질 때 높아지는 게 복음임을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 속에 이 역설은 정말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나를 버리는 것이 패배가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에 참여하는 길이고, 내가 죽을수록 그리스도는 더 분명히 살아 역사하신다는 사실 말입니다. 밀알 하나, 하나, 미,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는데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나를 부인하는 것, 나를 내려놓는 것, 나를 포기하는 것, 그것은 나를 죽여 손해가 아니라 무엇인가를 이루기 위한 통로로 사용됨을 복되게 여기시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나를 버리는 것은 상실이 아니라 전환이며 소멸이 아니라 변화입니다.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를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사도 바울의 이 선언은 아주 강력한 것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그냥 우리는 매번 읽고 듣고 넘어가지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선언한 것은 여전히 그는 고통 가운데 있었고 여전히 사역하고 있었고 여전히 힘든 속에 있었지만 그러한 힘듦 속에서 그가 고백하는 건 이겁니다. 이제는 이러한 상황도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역사하시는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언제나 어디서나, 언제나 어디서나 잊지 마십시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 산다라고 고백한다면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는 평안할 때 나와 그리스도가 함께 있는 것처럼 여깁니다. 근데 조금만 고통이 오거나 아픔이 오면 그때부터는 누구만 있어요? 나만 있지요. 어떤 그 예화, 뭐 사판가에 보면 고난의 길에서는 늘 발자국이 몇 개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자국이 지 발자국처럼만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좋을 때는 보면은 에, 발자국이 뭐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다잖아요. 왜 힘들 때 나를 버려두시고 나 혼자 가게 하셨습니까? 그랬더니 내가 너를 업고 갔다. 그 힘들 때 누가 업고 갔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너를 업고 가서 발자국이 몇 개라는 거예요? 하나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안에 이제는 내가 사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가 사십니다라는 이 고백은 언제나 어디서나 이루어지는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고백으로 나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하고, 사도 바울은 이런 말씀 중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매일 매일 죽는다 라고 말합니다.
내가 죽어야 누가 사는 거예요? 너가 사는 거예요. 내가 죽어야 내 가정이 삽니다. 내 가정이 살기 위해 내가 죽었더니 누가 살아요? 내가 살아요. 이 역설의 은혜를 정말 듬뿍 듬뿍 맛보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성암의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고, 우리의 믿음의 고백 속에 늘 하나님, 이제는 내가 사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니 내가 주인 삼았던 그 모든 것들을 기꺼운 마음으로 내려놓고 하나님을 향하여 온전히 바로 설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삶이 되게 해 주십시오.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를 말씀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세상의 소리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며 우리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뜻을 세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살펴 주옵소서. 겉으로는 주를 따른다 말하면서도 여전히 나 자신을 중심에 두고 살아왔던 교만과 자기 의를 주인 삼았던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님 앞에 설 때 우리의 경험과 판단, 고집과 변명을 잠잠케 해주시고 십자가 앞에서 온전히 무릎 꿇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은 열어주셔서 말씀이 지식으로 머무르지 않게 회개와 결단으로 이어지게 하시며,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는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우리 성암의 가족들 각자 각자의 삶의 고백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수연 자매를 위하여 기도하오니 저를 붙들어 주시고 저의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며 매일매일 복을 빚어가는 그러한 귀한 자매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우리가 죽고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사시도록 말씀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그 다스림 속에서 온전히 하늘 뜻을 이뤄갈 수 있는 성암교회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